안녕하세요, 유루예요. 오늘은 자, 이름.
도양.
<laughs> 암튼 도양님을 모셨는데요.
네. 어우.
첫 감기라고 하니 조심하세요.
예.
자, 우리 팬 애칭 뭔지 아시죠?
예, 텔레키네 할 겁니다, 전.
아니, 그게 아니라 팬 애칭 뭔지 아냐고.
이름 뭐였더라?
누콩이요.
아, 그래.
남자 팬들은 누다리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무다리요?
네. 수다리.
수다리랑 헷갈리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 아이, 누구야 이거?
누구?
아야, 목소리가 좀 이상해.
잠깐만, 나 내 방 좀 가야겠어.
그래요. 자, 갑시다.
갑시다.
후. 한 판만 하고 공섭 갑시다.
예, 와봐. 어? 아,
오케이, 이제 공섭 갑시다.
그만 좀 가.
자, 도양님이 공섭으로 왔습니다. 드디어 공섭!
와,
저는 현재 지금 몇 승인지?
달리기!
55승을 했고요. 1095킬을 했었고요. 자,
나는 14승에다가 186킬인데.
그렇군요. 오늘 잘한 거예요. 저는 현질검을 꺼내겠습니다. 난 내 현질검 꺼낼 거예요.
저는 이벤트 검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있으세요? 저도 있습니다.
이게 있습니다. 아니, 도아야, 그렇게 가.
근데 이거 있고요.
어?
아, 능력 바꿔야 되는데 저는 리퍼 하겠습니다.
나는, 예. 이게 뭐지? 저는 사나운 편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얼굴이 없어요!
얼굴 있는데?
나 왜 안 보이냐? 아, 이것도 좋은데. 아, 나 천상인데.
뭔 천사요?
아, 하늘인데. 난 얘가 너무 예뻐. 이 맵 좋아요. 어, 나 떨어져. 리퍼야, 기다려라.
뭐야, 수아 뭐요? 수아 뭐요? 매운 폰트 없었네?
아, 무섭습니다. 아, 진짜 킹 맞네. 폭탄 터질 때. 공이 왜 한 번도 안 와주냐, 나한테는.
근데 어디 있어?
기분 나쁘네.
나한테는 지금 한 번도 안 왔어.
나도 안 와. 기분 나쁘네. 진짜
공이 안 오니까 왜 기분이 더 나쁜 거 같지?
죽을 때보다 더 나쁜데?
어, 왔다.
오케이, 한 명 죽였다.
부럽다.
나 속도 높아졌다. 아싸, 개꿀.
래프, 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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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거. 어, 드디어 나한테도 왔다.
그거 무서워요. 아, 그거 너 여기 있었어?
나이스 킬. 아, 내 킬 아니구나.
왜 나한테 공을 안 줘? 줬다.
어, 무섭네. 어, 텔키.
너무 무섭. 너 도엽아, 너 죽었다.
와,
아싸. 도엽이, 아, 도엽이 죽었다.
텔키 세네, 이거.
도엽이 죽었다.
티키타카가 아니구나. 나는 배티를 걸겠어. 난 천사, 아니, 천사 날개가 이긴다, 난. 천사 날개가 이긴다에 한 표. 와, 안 돼. 하필이면 슈거구나. 슈거면 졌다.
와!
제 능력 안 썼는데 왜 진 거지?
저기 오늘 그래도 저 2등이면 잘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 치면 저는 400님 잘한 거 아닙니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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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자고, 아, 진짜.
4등이에요? 거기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도양님 왜 이렇게 어려운 데만 좋아해요? 제가 어려운데.
에헤, 나 좀 누가 죽여줄 사람.
어이가 왜?
이제 내 스킬을 눈치채니?
아, 어.
뭔데?
니 죽이면 상대방 죽인 사람한테 오는 거.
맞아.
그거잖아. 근데 그거 오히려 안 좋은 건데, 별로.
승격. 너 죽고 나 죽자 스킬.
아니, 근데 나 그거 다 받아치는데.
에? 그걸?
응! 받아치는 거 쉬운데.
수연이가, 그러면 수연이가 나한테 죽으면 안 되는데.
개꿀인데? 나한테는 개꿀이지만 너한테는 안 좋을 수도. 그냥 주는 거니까.
우와! 그냥 줬다.
야, 내가 슈거 받아쳤어.
슈거를 받아쳤어?
당연하지. 너 못 받아치니?
어, 못 받아쳐.
왜?
슈거, 위,
나 이거 1년 차인데.
슈거가 무슨 위로 가고 겁나 빨라.
그치? 나 아까 놀랐어. 못 맞힐까봐. 나 죽을 뻔.
그렇지.
왜 이렇게 공 느리냐?
그렇지.
오케이, 1킬.
리퍼요, 아직?
나 리퍼잖아.
아직 리퍼네. 와우!
나 리퍼 좋아해.
오, 깜짝아.
어, 누구 죽었어.
다 포기했어.
아, 진짜.
제가 텔키인데 제가 텔키 써가지고 죽었어.
잠깐만! 나 뒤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면 어떡해! 내 스킬 다 떨어져 버렸어.
이게 바로 승조의 힘이다. 이것이 바로 승조의 힘.
야야야, 그거 쓰지 마, 도양아. 야, 도양아, 너 그거 쓰지 마라.
아, 오케이. 아, 너무 재밌다, 승조.
도양아, 그거 안 된다.
알았다.
니 그거 쓰기만 해봐라.
어?
죽여버릴 거야. 진짜 죽여버릴 거야. 이거 이거, 이맵 이뻐.
나 이 맵 생각보다 저건데.
얘도 예뻐, 근데. 나 첫 번째
이 맵의 꿀자리는 바로 어디냐? 오, 뭐야, 왜 나 줘?
잘 와. 아, 아쉽다. 너 죽을 수 있었는데. 너 스킬 뭐야? 나 아직도 리퍼.
나 그림자 스텝.
아, 나 리퍼.
난 섀도우 스텝.
섀도우군요. 이상한 사람 죽었.
구석에 숨어있기. 구석에 숨어있기.
왜 나한테 공을 안 줘? 얘들아. 줬다.
나한테도 공을 안 줘.
와, 나 죽을 뻔했어, 아까. 내 뒤에 사람 있어갖고. 잠깐만! 누구야, 이거?
나도,
뒤에 있었는데.
나도 공 좀 주세요.
뒤에 있었는데.
와우. 나도, 공, 나도 공, 나도.
나 딴 거 써봐. 나 딴 거 써야지.
죽었어?
아니, 내 뒤에 사람이 날 죽였어.
나 신기하게 아직도 나한테 공이 한 번도 안 왔어.
어?
<laughs> 뭐야, 이거.
존나 어이없네. 먹기.
아, 드디어 나한테 공 왔다.
안 좋은 거다. 나 폭발 뭘 쓰지? 쓸 게 없다. 이것은 또, 이거 써야겠다, 이거. 도양이 죽었습니까? 오, 도양이 안 죽었어요.
아니요? Nice?
도양이 1등 할 수 있어요.
Oh my god.
도양이 망했네요. 안 망했어요. 도양이 여기서 잘하면은 1등 각입니다.
와.
응, 도양, 근데 저 WWN 사람 너무 잘하는데?
아, 잘한다.
존나 잘하는데? 나 못 이기겠어, 나.
솔직히 나 그 그림자 스텝 쓰면 나 이길 줄 알았는데?
아, 여기 해주세요. 거기 가면 어려워.
하이드 스퀘어야? 또 저러네?
잠깐만, 나 능력 팔쓰라고!
어, 뭐, 아, oh my god, 벌써다.
나 펄스야.
아, 니가 벌써요?
내가 펄스야.
아니, 나 스킬 못 써요.
응, 못 써. 진짜 못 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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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thank you.
와, 나 죽을 뻔했어. 와, 내 뒷사람이 안 죽었으면 나도 죽을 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건 내 뒤에 없던 거였는데.
가운데에서 나대기 술법.
재밌는데. 나르나가 죽던데. 펄스 써야겠다.
아, 무서워. 나한테 공이 한 번 온 적 있는데 하필이면 그걸 캐치로 받아쳤어, 어떤 사람이. 뭐야, 저거? 핵이야?
왜, 어디?
그거 갑자기 툭 하고 순간이동 했는데?
나? 도양이 구경해야지.
이거 봐봐라.
도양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오, 깜짝아.
도양아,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아니, 나 이모트 창이 나 갑자기 왜 떠? 이모트 창이?
저 도양아?
어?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만약에 그 우리 구독자가 너한테 친추를 걸면은 받아줄 생각이 있니?
이,
있어?
솔직히 말해서 40명 구독자?
우리가 지금 41명이거든?
왠지 떡상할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처음에 친추하는 사람은 좋지 않을까? 킹할 것 같다, 왠지.
나 41명인데. 와, 나 죽을 뻔했어. 보상 받다가.
나도 죽을 뻔했어. 나 코인 받다가 나한테 궁 오는 줄 알고 나 죽을 뻔했어.
나 아까 보상 받다 죽을 뻔했어.
아, 무서워라.
나 갈고리 살 거야, 갈고리.
왔다, 무서워라, 야.
응, 펄?
어, 무서워.
나 펄스야.
다음 판에 보이지 않았어요.
나 펄스인데?
나 다음 판에 보이지 않을 건데?
그래, 나 또 펄스 사야지? 펄스 최고.
펄스 쓰면 안 되는데? 벌써 쓰면 난 초반에 못 쓰는데.
펄스 난 좋은데, 펄스 별표인데, 나. 펄스 나한테 별이야.
오,
사람들 왜 이렇게 다 죽냐? 어이가 <laughs> 어이가 없네.
나이스 컷.
다 죽네, 진짜. 왜 나 갈고리 사고 싶어, 돈 모아서.
나도 갈고리 살 거야.
나도. 나 지금 3,058원 있어. 야, 왜 다 죽냐, 사람이?
와, 저걸 죽네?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네.
Nice double kill?
나 왜 나한테 아무도 안 해주는 거야?
와, 나 레전드. 후원이가 쓴 스킬 쓰기 전에 내가 스킬 썼음. 와.
와, 나 죽을 뻔했어. 아,
어? 이걸 이기네?
와, 잘했어.
빠이빠이. 나 그만해야 돼. 빠이빠이.
빠빠. 안녕.